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 예심찾기. 오늘 하루도 주님 은혜 가운데 이십사 루틴을 잘 보내고 책상 앞에 있습니다. 방금 전 히브리어 요나서를 선포하고 음, 오늘 루틴의 영상을 올렸습니다. 낮 시간에는 지나간 영상들을 어, 들으며 은사자님들의
되는 거였는데 그 날짜가 방에 자꾸
고통 가운데 살아온 삶을 있는 그대로 목사님과 함께 소통하며 서러움들을 표현하시는데 저도 울컥하며 어, 한 가족이 되어가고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예수 심장 온도를 늘 높여 있어야 병이 들지 않고 건강한 심장으로 살아갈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예수 심장 안으로 모든 은사자님들이 다 들어올 수 있도록 한결같이 변함없이 토닥거리시면서 외쳐주시는 그 사랑에 감사함을 담습니다.
저는 이제
영의 지식들은 들어도 또 들어도
당신 사진
정말 보석 같은 그 말씀들이
올려볼까요?
귀에 쏙쏙 들어옵니다. 그리고 찬양도 그때그때 필요했던 가사들로
같이 또 사진
또 들어도 참 좋습니다. 우리 우리 주님은 나보다 날 더 사랑하시는 주님, 또 내 영이 주를 사랑합니다 등 주옥 같은 찬양들을 들으니 이십일 년도에 그 훈련 받을 때에 저의 영의 상태들이 생각났습니다.
압수수색했습니다. 지난 이천구 년에 있었던
어찌 보면 길었던 시간이지만 아, 참 지금에 와서 보니 어,
지상 십팔 층 지하 칠
점점 예수님을,
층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려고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이, 어, 그 변화된 모습들이 참 감사합니다.
안양시 불과 두 달 만에 신상승인에 뱉어놨습니다. 심지어 몇 년
오늘 낮 시간에는 병원비 보험금 지급 시에 빠진 서류가 있다고 해서 대학병원에 다녀왔는데 바람은 불어도 따스한 햇볕이
이전 납부도 하지 지난 이천팔 장을 개방했지만 사건이 발생하면서
봄을 재촉하는 듯 젊은 학생들의 옷차림들도 가벼워 보이, 보였습니다.
강제동원 신고를 수상하게 여긴 검찰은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주도가 있었던 걸로 보고
은총이의 삶에 관여해 주시고 눈동자같이 지키시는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확인하는 것은 입금이 된 걸로 의심하는 겁니다. 검찰은 오늘 안양시 지사와 서울지사, 주거지,
그리고 방클 목사님 건강도 주님 지켜주실 줄로 믿습니다.
전 직원들을 필요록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처벌법상 횡령 및 혐의 등을 적용했습니다.
아멘.